에어르 무선 미니 청소기 M3는 가벼운 무게와 강력한 흡입력으로 일상 청소를 간편하게 만들어줍니다. 필터 커버 덕분에 청소가 쉬워지고 소파 밑까지 완벽하게 청소할 수 있어 집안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특히 기존 청소기보다 손목의 부담이 적어 편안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구매자들은 생각보다 너무 잘 청소되고 가볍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여분의 필터와 다양한 부품 호환성으로 가성비도 뛰어난 이 제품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